안녕하세요. 벽돌 및 파벽돌 제품을 소개하는 벽돌 파는 남자입니다. 건축주분들과 예비 건축주 그리고 건축사무소 제 건설사 담당자분들께도 열심히 소개 중이에요. 심미적인 효과를 원하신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사진 한가운데 보이는 석재 큐브박스, 이게 바로 디자인블럭 DB 이입니다. 예전엔 담장용으로만 썼지만 요즘은 실내 인테리어, 책장, 식탁, 체력 칸막이로도 인기 폭발. 예술성과 패턴이 풍부해 실용성, 심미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죠. 투시, 반투시, 불투시로 나눠 생동감 넘치는 연출이 가능합니다. 구멍이 뚫려서 약해 보일 수도 있지만 안전성, 방음성, 내진성 모두 뛰어납니다. 외부 소음 차단은 물론 복층 유리보다 뛰어난 단열성으로 난방비도 확 줄여드려요. 기본 규격 삼백, 삼백, 백오십, 십육 점 오 킬로그램, 일 팔레트 삼십육 장, 당 십 점 오 장이면 오케이. 색상 패턴 다양하게 구성 가능하니 원하시는 대로 말씀 주세요. 오늘은 디자인블럭 DB-이의 기능, 틀 용도, 첫차 특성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재 선택이 막막하실 땐 벽돌 파는 남자 블로그로 오세요. 점토 벽돌, 수입 벽돌, 청고 벽돌, 와이드 벽돌, 디자인 블럭, 버하 보도 블럭, 보, 전벽돌, 유약 벽돌, 조적 영열 철물까지 한눈에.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